너무 아파 진짜. 망했다.
야, 파묵칼레.
파묵칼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쩡꾸월드입니다.
정괄입니다.
바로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는 파묵칼레로 왔습니다. 파묵칼레 일단 저희 앞에 view가 어떠냐면 눈 내린 것처럼 하얘요.
패러글라이딩 한다. 오, 오.
오 진짜. 우와. 저희는 이스탄불 여행을 마치고 이제 데니즐리로 왔습니다. 이거를 보려고 10시간 이상의 <laughs> 버스를 타고 왔어요. <laughs> 피곤하다.
<laughs> 항상 그렇지 뭐.
어, 맞아. <laughs>
<laughs> 근데 여기가 이스탄불 버스가 웃긴 게 차로 내비 찍으면은 5시간 반 걸리는 거리거든요. 근데 온 동네방네를 다 들리고 와. 와.
그래서 10시간 걸렸어.
한 10번은 들린 것 같은데. 진짜 온 동네방네 다 들리고 와서 화장실 걱정은 없어요, 사실.
뭐 그냥 딱 잠들라 하잖아? 그러면 어씨 멈춰서 또 막 뭐라 뭐라 해. 여기 뭐 도착했다고 또 잠들라 하면 또 왔지.
그니까
이게 반복이 솔직히 한 7번 됐었어. 무튼 왔고요.
오늘 그 유명한 온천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니까 너무 기대된다.
오디오 275, 티켓 저희는 200.
티켓. 예.
İndirim öğrenci yok
근데 터키가 진짜 티켓 이런 게 너무 관광객한테 돈을 너무 많이 받아요. 그게 좀 불편한 점.
다른 데 다 그래.
아니야, 터키가 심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그게 심한 것 같아.
왜냐면 진짜 가는 데마다 다 티켓 팔고 하잖아. 그것도 200, 150, 100, 300, 50. 여름. 갑자기 여름으로 바뀌었네. <laughs> 아니, 저기가 무슨 경계선인 줄 아나.
여름이지. 아, 지금 겨터파크에 지금 만져볼래?
<laughs> 온도가 똑같은데 갑자기 벗어네. 아니.
<laughs>
우와. 눈 내린 것 같아.
응.
진짜.
오,
<gasps> 여러분,
경계선 개쩐다.
이거 보세요.
여기서부터는 신발을 벗어야 됩니다.
네. 자연을 위해서.
오, 존나 뜨거운데?
어?
뜨거운데?
잠시만, 이거 내가 생각했던 온천이 아닌데?
아, 여기 원래 그래.
아, 그래?
아, 여기 뜨거운 물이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식어가지고
저희 지금 발이 지금 얼어 뒤지겠어요, 지금.
발이 얼었는데 벌써? 아파. <laughs> 아니, 발이 얼었어.
잠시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진짜.
아니, 상당히 당황스럽다, 지금.
아니, 신발 신고 싶은데.
오, 발 시려.
여기가 석회암층인데 이게 이 물속에 이 석회 성분이 있대. 그래가지고 이게 원래는 이런 산이 아예 없었는데 이게 쌓인 거야, 조금씩. 몇백만 년 동안 이렇게 쌓여가지고 이렇게 형성된 거래요. 그러니까 엄청난 그 세월의 흔적이지 이게.
흔적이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상당히 오돌토돌해요. 가까이서 보면 이 물 자국인 것 같은데, 아니 요거 때문에 이거 자연 지압하는 효과 생기거든요.
진짜 이거 혈액순환 잘 되겠다 오늘. 어?
한 벌 받는 것 같아.
이거 벌칙 아니야 이 정도면? 200리라 내고 벌칙 받기 시작. 실제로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
아, 갈 길이 너무 멀었어 이거. 사람들 다 똑같아 우리. 와, 여기 중간 지점. 저기요. <laughs>
너무 아파 진짜.
중간 지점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와 진짜. 중간 점검. 물의 온도 체크. 뭐야? 차가운데? 아직도 차가워요. 올라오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와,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느껴지는 게 체감상 한 40분 걸은 것 같아 진짜. 괜찮으신가요?
건강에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처음엔 좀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고통이 더 심하네요. 여기 올라와도 사람들이 다 안 들어가 있어요. 이럴 계획이 아니었는데.
저기 사진 나온 그거다.
아,
물이 다 비었네. Oh my god.
어디?
저기. 오케이.
그?
오.
오!
오. 아.
뭐야, 여기가 따뜻했네. 저희 족욕하러 왔어요.
아. 맞습니다.
따뜻하다. 사람들이 다 발을 담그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발 아프니까.
족욕 타임. 끝!
아니 저기.
<laughs>
<laughs>
여러분, 여기가 다 물이 이렇게 차 있어야 되거든요. 아, 물이 빠졌어. 물이 없어요, 이제. 그래서 물이 이제 점점 없어지기 전에 여기 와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 진짜인 것 같아. 아, 없다. 물이 없다.
그러니까.
한 세네 웅덩이 있고. 아, 잠시만. 아, 물이 없네. 아, 너무 아쉽다.
이제 지금 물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입장료 좀 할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입장료 좀 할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200리라 너무 비싼데, 이거.
가격을 더 올리고 앉아있으니.
아, 그러니까. 미쳐버린다, 진짜.
일단 저기 올라가 보자 다시 또.
아, 더. 와, 진짜 너무 아파. 미쳤어. 이거 어떡해? 이거 봐봐요. 미치겠다. 와, 씨.
올라오면 물이 따뜻하긴 하네요. 와, 근데 진짜 이 고통을 와서 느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물이 없어서 그런 건지 날씨 때문에 추워서 그런 건지 사람들이 안 들어가 있어요, 아무도. 원래 여기 원래 비키니 천국이어야 되는데 여기 따뜻하나?
아니.
아유, 안 들어가는 이유가 있네. 너무 차갑다 진짜. 아, 예쁘긴 한데 너무 차가워. 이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안 가봐야죠. 가봅시다. 아, 근데 무섭다.
신발 여기 놔둘까?
나 이제 여기 가는 거.
신발 여기 놔두자, 그러면.
훔쳐가는 거 아니야?
훔쳐갈 만한 거지 않긴 해. <laughs>
왜? 우리 신발. 와, 무섭다, 여기 가기가. 지금 무슨 공사를 하고 있네요, 나름.
아, 그 직원들이 물을 채워넣는다는 게 이렇게 채워넣는 거였네. 이렇게 물을 뿌려서 채워넣는 게 아니고.
아.
맞지?
근데 물을 왜 여기다 채워넣는 거야?
아이고, 그래도 발은 뜨뜻하네요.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 너무 실망스럽다.
아, 파묵칼레는 그냥 안 오는 게 <laughs> 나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너무 아쉬워요. 이게 온천을 즐길 수가 없어. 족욕 말고는.
와, 이제 요즘에 계속 이러는 건가? 아니, 요즘 후기가 한 달, 두 달 전부터 계속 물이 없다고 그런 게 있었는데 어떤 날은 또 물이 있다 해서 저희가 왔거든요. 근데 없네요. 그냥 없나 봐요. 그냥 거의 계속. 운이 좋게 이 물이 많이 나오는 날에만 저걸 다 채울 수가 있고 그런가 봐.
많이 채울 수 있긴 있나?
좋았다, 나도.
어디? 근데 여기 이끼 장난 아닌데 밑에. 오. 오, 물이 찬다, 물이 찬다.
<laughs>
물이 차. 나는 발 다 젖었다.
오.
야, 야, 물이 차. 오, 다 젖었다.
<laughs>
이거 거의 방패막 아니야? 오, 오.
물이, 아니, 물이 일어났어.
다리가 이렇게 쓸려가는데 갑자기.
잠깐.
망했다.
야, 파묵칼레.
파묵칼레. 오, 따뜻해. 와!
따뜻하지?
아니 이게 좋다.
아, 나 등에는 젖으면 안 될 것 같아.
너무 더운데?
아, 이게 뭐 어쩔 수 없는 상태다 지금.
아, <laughs>
저희가 즐길 수 있는 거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해야지.
<laughs>
즐길 건 또 즐겨야 되지 않겠나?
집에 어떻게 가냐, 추워서.
<laughs> 뛰어가면 돼. 뛰어가면 돼. 저희 집 어디냐면 저기거든요.
보여요.
보여요.
가깝긴 해.
저 끝이야, 저 끝에.
우와. <laughs> 망한 파묵칼레. <laughs> 와, 여기 물 좀 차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추워?
<laughs> 누가 수도꼭지.
어, 추워. 아하, 이거 오호.
아. 오.
뭐야? 개웃겨.
아, 누가 수도꼭지 잠근 줄 알았잖아.
그니까 소고기 잠갔네.
오, 따뜻해. 반친?
피부만 말아요. 좋다.
저희가 이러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왔어요, 이렇게. <laughs> 오, 어떡해. 야, 아저씨. 아니, 수영하다 온 사람인데 거의 이 정도는? 수영했는데?
아우, 뜨뜨.
아, 너무 좋다.
아하.
어?
Take video?
아, 예.
아니, 얘가 찍어준대.
아.
Okay, like this, okay.
비디오, 비디오.
A video, okay. It's recording, right? Okay. Okay, like this.
파묵칼레.
Okay, like little bit here, okay, like this. Little bit. And that's it.
Thank you. 오, 좋다, 이거 좋다. 아니, 이거 이렇게 하니까, 아이, 아니, 이렇게 하니까 따뜻해. 아니, 안 차가워요.
아니, 여기 와서 이러고 있어야 될 줄이야. 아, 사람들이 한둘씩 모이고 있어.
어쨌든 즐기면 되는 거야.
어.
뭐, 근데 큰일 났어요. 이렇게 팔 드는 순간 너무 차가워.
너무 추워.
<laughs> 지금 땅이랑 지금 붙어 있거든요.
<laughs>
일어나는 순간 존나 뛰어서 가야 돼, 집에.
어머머머머머.
난리가 아니다 지금. 아, 근데 진짜 너무 춥다. 미쳤다. 지금 저희 수건도 들고 왔거든요. 이러고 있어요. <laughs> 자연 탈의실. 잠시만, 나 거의 쫄쫄인데?
오, 다 살 것 같다.
오, 추워. 개쩌는데?
누구? 오, 저 여자 개쩐다. <laughs>
아니, 아까 계속 저러고 있었어.
아, 맞아? 와, 진정한 찐 고수.
나 이러고 가야 되겠는데?
그럼 가자.
아, 이 옷 좀. 와, 씨, 너무 춥다, 갑자기. 저희는 이러고 가야겠어요, 집에. 후하하.
<laughs> 저희는 파묵칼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후하하하하. 아쉽다.
<laughs> 진짜 너무 아쉽다.
<laughs> 즐길 건 즐겼다.
아, 파묵칼레는 그냥 사진으로 보는 게 100배 1000배 낫다.
솔직히 말해서.
그냥 목욕탕을 가라.
솔직히 말해서.
목욕탕 가세요.
진짜 목욕탕 가고 싶으면 와라.
아니 아니. 목욕탕 가세요 그냥.
아니, 해외 있을 때 장기.
아, 제발 제발.
<laughs>
다른 온천, 오. 다른 온천을 가지 차라리.
아, 그것도 맞다.
<laughs> 일단 물이 없습니다.
일단 물이 없다.
볼 것도 없고 지금 즐길 것도 없어가지고.
입장료 비싸다.
예, 입장료만.
무튼 근데 안 왔으면 저희는 후회할 것 같으니까 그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입장료만 비싸고.
후회 없이 즐겼으니까.
<laughs> 눈으로 또 봐야 되는 성격이라 가지고. 오, 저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진짜 와보고 싶으시면 오셔야죠. 이 분위기를 즐기려고. 일단 저희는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튀르키예여행 마지막입니다.
이것으로 튀르키예를 마치고 이제 다음은 그리스로 가볼 거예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